사내답게 웃었다. 민나 하면서 좋아 좋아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. 내 시간을 믿었다. 나는 나를 믿었다. 추억 묻은 친구야. 물론 너도 믿었다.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. 벌거벗은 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
약 1km 앞 입니다.
자랑할 건 없어도
통행요금 2,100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 차로입니다.
부끄럽지도 않아.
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.
한때 철없던 시절 방황한 적 있지만 소주 한 잔 마시고 사내답게 믿었다. 간다 간다 하면서
약 1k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세상을 믿었다. 나는 나를 믿었다. 추억 묻은 친구야.
통행료 2,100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내리막 주의 구간입니다. 약 1km 앞 포항 인터체인지 교차점에서 영덕 영일만항 방면으로 전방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답게 갈 거다. 갈 거다.
약 500m 앞 포항 인터체인지 교차점에서 영덕 영일만항 방면으로 전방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시속 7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전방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시속 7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
그런데도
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
너를 잊지 못하네. 어떻게 잊을까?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경로가 되돌아옵니다.
포항 시내는 이제 들어온 것 같습니다.
이대로 진행하시면 먼 길로 돌아가게 됩니다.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잠깐 길을 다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잊을 수가 없나 봐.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,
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 했는데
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달라 했는데
약 700m 앞 유턴입니다.
잠깐 세워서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한번 다른 길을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. 철인 7호 치킨. 제가 또 이렇게 지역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항상 그 지역에 맛집을 찾는데, 주로 저는 이제 치킨, 그 지역에서 제일 유명한 그런 치킨집을 찾아서 가서 먹죠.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광주, 전라도 광주나 목포는 저기 광주 양동시장인가 거기서 파는 수익통닭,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약 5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닭발까지 튀겨주는 이제 그런 곳이죠. 근데 포항은 예전에 왔을 때 저쪽
약 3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켄터키 치킨하고 마늘 양념치킨인가 그걸 좀 먹어봤던 것 같고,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새롭게 찾은 곳은 이제 다른
잠시 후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
곳이죠.
그 다음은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철인 7호 치킨인가 아마 이런 게 있습니다.
약 700m 앞 이동사거리 교차점에서 포스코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그래서 한번 도착했으니까 한번 맛을 봐봐야 되겠다, 그런 생각으로 지금 한번 다시 검색을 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.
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약 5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
여기가 유명한 거 이유가 여기 치킨집 사장님이
약 300m 앞 이동사거리 교차점에서 포스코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이 프로축구 포항
약 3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
뭐라 그러죠? 서포터즈에서 되게 유명하신 분이고, 또 이분이 또 심판 자격증까지 있다고 하네요.
잠시 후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그래서 축구 매니아라면 반드시 가는 그런 곳 중에 하나다라고 하셔서 한번 어느 분인가 궁금도 하고 그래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밤 11시가 다 돼서 오니까 확실히 좀 조용한 것 같아요.